육친은 이제 이미 뭐가 되는 거냐면은 사주팔자라는 구조 속에 글자가 들어오는 겁니다. 육친을 설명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글자들 있잖아, 그죠? 그 글자들이 어디에 들어온다? 사주에 들어온다. 사주팔자라는 구조 안에 들어온다. 그러면 그 구조 안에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낸다. 누가? 천간의 열 개와 지지의 열두 개 글자가 요 구조에 들어와서 관계를 만들어낸다. 자, 한번 볼게요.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얘기다, 그지? 천간이 있고 지지가 있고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라는 기둥 네 개에 글자가 네, 여덟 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에 들어옵니다. 우리 이제부터 이제 구조 해석을 하는 건데 모든 사람이 폐가 몇 개예요? 여덟 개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사주는 다 공평해요. 글자는 다 다르게 들어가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열 개도 아니고 세 개도 뭐, 뭐 여섯 개도 아니고 다 여덟 개인데 요 연, 월, 일, 시 중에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육친을 얘기하는 것은 일주, 일주의 천간, 요게 일간이죠, 그지? 요거는 천, 위에 거는 천간이고 밑에는 지지니까 이거는 연간, 월간, 일간, 시간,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연주, 월주, 일주, 시주, 기둥주자에. 그 다음에 일간, 육친은 일간을 중심으로 상생상극을 얘기해서 상생상극에 배치되는 사람을 배치하면 육신, 육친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육친은 누구를 중심으로 한다? 일간, 나를 중심으로 한다. 됐죠? 그래서 일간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이 글자들이 전부 다 바뀐다. 그렇다면은 사주팔자를 가지고 우리가 운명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나를 중심으로 있는 이 글자들은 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내한테 우리가 말하는 디엔에이 뭐 이런 게 있잖아. 가장 가까운 디엔에이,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많은 요소들이기 때문에 이 글자들을 설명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은 내 운명을 말할 때 해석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얘기했을 때 어느 정도 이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얘기했을 때 설득력이 있다 없다? 있다. 엠비티아이는 어떤 상황을 주는 거잖아. 엠비티아이 검사해봤어요. 나도 한번 해봤는데 그거 보면은 네가 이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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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니는 어떻게 하냐고 묻는 거야, 이가?
그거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엠비티아이는 상당히 그 순간에 그 사람의 환경과 그 사람의 처지, 그 사람의 그때의 심리에 따라서 바뀔 확률이 많다, 적다? 많다. 그러니까 그거는 선생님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그 타고난 거 먹고 혈액형하고 말하는 거하고 다른 이야기예요. 내가 보기에는 그렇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엠비티아이는 뭐냐면 그 상황에 대해서 묻는 거잖아. 이때는 어떤 노 말하는 거죠. 근데 이 똑같은 질문이 내가 한 이 년 지나서 되게 편안해졌어. 그러면 그 질문을 받아들였을 때 그때는 되게 괴로웠어. 신경질 나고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별 문제가 아니야. 그러면은 그 질문을 다르게 대답하기 때문에 엠비티아이는 끊임없이 많어. 변화해서 그거는 그 상황을 말하는 거고, 사주팔자는 타고난 글자, 원래 내한테 들어와 있는 먹고생님 디엔에이 같은 거야. 조금 다르죠, 선생님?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하고 이게 뭐가 다르나 이렇게 설명하면 그런 거. 타로하고는 뭐가 다르노? <clears throat>
이거는 감자가 고구마 안 되잖아. 종자니까.
어, 이건 종자니까. 어, 맞아, 이건 종자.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뭐 씨앗이야. 내한테 원래 있는 거. 그 다음에 타로는 선생님 뭐냐면은 내가 상황이야, 그래. 엠비티아이하고 약간 좀 다르긴 한데 이 상황에 이 사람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그것을 가지고 당신을, 당, 내가 묻는 거야. 응? 내가 내 마음, 내가, 내가, 당신은 지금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뭐에 대해서 묻고 싶냐고 물었어요. 그럼 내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부분, 괴로운 부분 있을까, 애가? 이 연애가 깨질 것인가? 뭐 이런 게 있잖아. 내가 지금 이 사업을 하면 돈이 될 것인가? 그 순간 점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점을 보려고 할 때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주역점 치는 거 있잖아. 그거는 주역점을 치는 거고, 뭐 동전 던지든지, 그 목고생님, 그 먹고 이거 그, 그 막대기 있잖아, 그죠? 그걸 던지든지 해서 하는 거고, 타로는 내가 그때 그 기운으로 그 많은 경우의 수에 있는 그림들을 잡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에 내한테 선택되어지는 것들은 내하고 굉장히 기운이 뭐 하는 거겠노? 교감하는 거겠지. 그래서 걔를 딱 펴보면 그림이 있잖아요. 그 그림이 내 마음인 거야. 그러면 그 그림을 가지고 통변을 해주는 거야, 그분이. 그래서 그거 아주 쭉 펼쳐서 얘기를 할 때 그거는 그 순간의 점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과 그 공간의 점이야. 이상한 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사주를 물으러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생년월일을 잘못 얘기해. 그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상한 걸 뽑아요. 그러니까 설명을 다 했어요. 그럼 사람이 앉아서 어, 맞다 그래. 선생님 맞아요. 막 이렇게 했어. 근데 갈 때쯤 돼서 말하, 어, 선생님 내 생일 잘못 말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그럼 나도 속으로 씨 뭐야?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시 뽑아요.
그런데 그 사람한테 생길 수 있는 상황은 그걸 뽑아도 거의 비슷해요. 무슨 뜻이냐면 그 공간과 그 시간에서 너와 내가 만났을 때 만들어내는 어떤 일이 있을까, 얘가. 그거는 에너지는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타로점, 주역점은 그 시간 공간에서 우리가 탁 물었을 때 내 기운이 딱 맞는 것을 뽑아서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타로와 엠비티아이와 사주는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완전히 다른 부분도 많습니다. 알겠죠? 한번 공부해봐요. 그래서 어? 이거부터 공부하고.
선생님 타로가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순간점이라니까. 순간적으로 내가 타로를 하는데도 계속 물어. 금방 묻고 또 금방 묻고 금방 물어서 가가 잘 안 맞아. 그리고 선생님 우리가 주역점도 그날 한 번만 열심히 고민을 해서 한 번만 물으라 그랬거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물으면 많어. 안 맞지. 근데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물어가 맞으려고 하면 선생님 굉장히 많이 물어서 전체를 가지고 통계를 해야 되겠지. 그럼 반반쯤 나온다 하더라고. 어찌됐건 간에 타로점도 선생님 굉장히 고민을 해서 뭔가를 잘 보는 선생님과 내가 기운을 맞는 선생님을 딱 뽑았을 때 그 나오는 그림 있죠. 이거 우리 주, 주역점도 그렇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 상황에서 약간 뭐 그게 된다 하더라고, 타로 쌤들. 음. 타로와 사주명들 연결해서 공부를 해보고, 음, 풍수지리와 이걸 연결해보고, 아, 관상과 이걸 연결해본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가 안 되는 소리가? 되는 소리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아까 배웠던 음양오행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다 연결성이 있다 없다? 연결성이 있다. 됐죠? 자, 그래서 일간을 중심으로 관계를 하는 겁니다. 자, 일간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목으로 얘기한다면 목은 갑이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 있어요. 을이 올 수도 있어요. 천간의 글자는 야는 갑이 목기운으로 태어났다 하면은 갑이나 을로 올 수 있고 인이나 묘로 올 수는 없어요. 인이나 묘는 어디에 들어가요? 밑에 들어가요. 이거부터 구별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되면 위에 아래 아래 막 섞어쓰면 안 된다, 선생님. 그래서 위에 목, 목으로 태어났다 이런 말을 하면은 뭐 한다? 갑이나 을로 태어났다. 만약에 니는 물로 태어났다, 수기운으로 태어났다면은 임이나 계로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태어났다는 말은 니는 나무로 태어났다, 니는 꽃으로 태어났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맞기도 하지만은 안 맞기도 하다. 갑, 을 이거는 운동성입니다. 처음부터 선생님들 똑바로 배워야 돼요. 니는 큰 나무로 태어났다, 니는 꽃으로 태어났다 이 말이 맞기도 하지만 실제 야들은 어떤 형체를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운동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야가 어떤 운동성을 가졌다, 위로 솟구치는 운동성을 가졌다고 말하는 게 맞지. 니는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위로 뻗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맞지. 니는 뭐다? 뭐 겨울에 태어나는 꽃이다. 이건 나중에 물상 볼 때 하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자, 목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갑으로 태어났습니다. 나는 양이에요, 음이에요?
양.
양이에요. 을은 나랑 똑같게 생겼는 뭐예요? 목 운동이에요. 됐, 됐습니까? 나는 갑을, 갑으로 태어났고 나는 목운동하는 오행으로 태어났고 나는 양입니다. 을로 태어난 사람은 음입니다. 나랑 똑같게 생겼어요. 그러면 똑같게 생겼다는 뭐, 말은 뭐냐면은 오행은 뭐고 같고 음양이 다르다는 말이다. 맞지? 그래서 나는 갑으로 태어났고 을은 나랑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얘를 나하고 똑같기 때문에 친구예요. 형제예요. 그래서 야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은 나랑 똑같게 생겼기 때문에 비견 혹은 겁재라고 얘기하는데 나랑 똑같게 생긴 갑은 뭐다? 비견이고 나랑 오행은 똑같은데 음양이 달라진 거는 겁재예요. 자, 이 모든 것들은 내하고 똑같기 때문에 사주 안에서 내가 갑인데 내가 갑인데 옆에 을이 있으면은 뭐다? 비, 겁재. 내가 갑인데 옆에 또 갑이 있으면은 비견. 됐죠? 똑같은 기운을 비견, 겁재라고 합니다. 요 안에 들어가 있다는 뜻은 뭐냐면 칸이 여덟 개밖에 없는데 내하고 똑같게 생긴 것들이 내 옆에 있고 있으면 내 많은 자리를 야들이 차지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먹을 것이 있으면 나도 먹고 야도 먹고 야도 먹지. 그래서 비견 겁재는 내랑 똑같게 생겼기 때문에 나한테 힘도 되지만 요 구조 안에 들어오면 내 것을 나누어 먹기 때문에 뺏어간다. 그래서 비견겁재, 재를 겁탈한다. 그래서 비견겁재는 에너지, 내 에너지인 동시에 뭐다? 내한테는 도둑이야, 도둑, 도둑. 뺏어가는 것들. 경쟁자. 됐습니까? 그냥 있으면 쌤 상관없어요. 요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상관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갑하고 을의 글자들은 그 다음 단계로 나가고 싶어 한다. 그래서 목생화로 빠집니다. 병이나 정으로 빠집니다. 병이나 정으로 빠졌을 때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냈을 때 내가 양인데 양으로 빼내면 양에서 양으로 빼내는 것을 마다 순하다고 얘기해서 순하고 양에서 뭐로? 음에서 빼내면 이것은 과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똑같은 양과 양이 음과 음이 그대로 빼내는 것을 뭐라고 한다? 식신이라고 하고, 양과 음이 바뀐 상태에서 빼내는 것을 상관이라고 합니다. 상관으로 빼내는 것은 음양을 바꿔서 빼내기 때문에 얌전하게 빼내는 것이 아니고 과해서 옛날에는 뭐로 봤노? 나쁜 것으로 봤고, 옛날에는 식신, 얌전하게 빼내는 것을 좋은 걸로 봐서 식신이 유기하면 기운이 좋으면은 좋은 관과 재 있는 것보다 더 좋다 했다고. 근데 식신은 너무 순하기 때문에 요즘 설명을 해줄 때는 식신을 가지고 빼내는 것은 어중간할 수도 있어요. 얌전할 수도 있고 좋긴 좋은데 이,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니까 좀 특이한 게 더 낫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은 상관, 에너지를 한번 뒤집어서 빼내는 것을 창의적이다. 어?
하극상할 수 있죠.
<laughs> 항상할 수 있지만 어, 그 에너지가 특이하고 창의적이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것으로 본다 안 본다? 본다. 그래서 목이 갑이 빼냅니다. 어떻게 빼낸다? 정으로 뺄 수도 있고 뭘로 빼낼 수도 있고 병으로 빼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천간 글자 가지고 뭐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에너지를 빼낸다는 뜻은 뭐냐면 내가 세상 밖으로 나가는 뭐다? 첫 단계. 내가 딴 사람하고 관계를 맺을 때 하는 첫 단계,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나를 기준으로 빼내는 이 기운이 없는 사람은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글자가 없다고 해서 내가 말 안 하진 않겠지. 맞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밖으로 빼내는 이 글자가 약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관계하는 것을 불편하다, 불편하다, 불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열심히 일한다, 열심히 말한다, 밖으로 나갔다, 관계한다는 첫 번째 이 글자가 무엇인가를 또 만들어내겠지, 그지? 내한테서 나왔지만은 야를 기준으로 해서 화생토가 또 됩니다. 나는 열심히 일을 하면은 그 다음에 뭐 있어야 되노? 결과물이 있어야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서 나가서 나가는 요 두 단계를 거치면은 기본적으로 일 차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뭘 한다? 돈으로 얘기합니다. 돈. 아까 내하고 비슷하게 생긴 애들은 더 다 뭐예요? 친구, 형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오는 것은 전부 다 일, 그 다음에 관계 이런 거고, 여자한테서 밖으로 첫 단계 빼내는 것은 여자일 때는 이게 뭐가 되냐면은 자식이 되고, 남녀 공이 전부 다 바깥으로 빼내는 그냥 일, 노는 거, 말하는 거, 먹는 거, 활동하는 모든 것들을 뭘 본다? 식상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럼 뭐 했겠노? 돈을 만들었겠지. 그래서 내가 에너지를 빼서 일 차 마무리하는 이것을 기본적으로 돈으로 보고, 이게 남자인 경우에는 내가 열심히 꼬셔가지고 내 와이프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재성은 돈이기도 하고 마무리기도 하고 결과물이기도 하고 남자한테는 여자입니다. 됐습니까? 내가 만약에, 이거 남자일 경우 여자, 내가 만약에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번다 할 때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하는 과정이 있는 거고, 내가 태어나서, 이건 옛날 거잖아요. 선생님. 옛날 육친은 선생님 아주 오래된 옛날의 관계를 얘기했기 때문에 요즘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기본은 내가 태어나서 먹고 살아야 되는 돈들은 내가 아기 때는 못 하잖아. 벌 수 없잖아. 그럼 있는 거 갖고 써먹어야 되잖아. 그 누가 돈 벌어가지고 집에 갖다 놓은 아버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태어나서 아버지의 기운이 좋다 고 했을 때는 내 먹을 게 있나 없나? 있다. 재성은 돈이기 때문에 선생님 돈은 내가 쓸 수 있는 넓이잖아. 밖에 나갔을 때 돈 내가 선생님 내가 백만 원 들고 일본 갈 수 있나? 백만 원 들면 경주 가면 되겠지. 이런 거예요, 선생님. 내가 말한 거 오해하지 말고 내가 쓸 수 있는 넓이, 반경이 더 넓어지는 것이 뭐다? 재성인데, 내 태어나니까 우리 집에 재성이 되게 많으면은 내가 아가야 때 먹고 쓸만한 게 좀 많은 거고, 내가 태어나서 재성이 별로 없으면 우리 아버지 역할이 좀 적다는 것은 옛날에는 아버지가 돈을 벌었으니까 아버지 역할이 좀 적고 내 쓸 돈이 적다는 거고, 어, 자수성가해야 되지.
자수성가해야지.
내가 태어났더니만은 내가 아까 비견겁재 얘기했죠? 내가 태어났더니만은 연애 내하고 똑같은 갑이 있으면 우리 아버지는 쇠가 빠지게 벌어도 야도 먹여야 되고 야도 먹여야 되고 여기 또 을 한 명 더 있으면 야까지 먹여야 되니까 내 쓸 돈이 한정되고 뺏기는 거고, 내가 태어났더니만 여기에 무진이라고 이, 이게 이건 돈이거든요. 목극토. 이 돈이 앞에 황금 있어. 그러면 나는 태어날 때 우리 집이 부자야. 쓸 게 많아. 이렇게 설명해도 되고, 요런 자식을 낳으면 우리 아버지가 돈 벌어요. 그러니까 어떤 집에 야 놓고 나니까 집에 돈 되더라 하는 데들 보면 대체적으로 사주에서 연애 돈이 괜찮은 경우가 제법 있더라. 이게 타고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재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목생화해서 결과를 만드는 순환 과정을 거치기도 하고, 바로 목극토해서 아버지로 내가 그냥 안 벌어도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 안 벌어도 먹을 수 있는 거 내가 태어나니까 우리 아버지 돈이잖아. 맞지? 요게 재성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까 말했던 내한테서 에너지가 나올 때는 식신 상관으로 얘기하고, 이것이 돈으로 만들어질 때는 이거는 재성입니다. 재성. 재성인데 이때부터는 야가 양이고 재성도 양이면 요것은 앞에 편자를 붙여서 불편한 것이고, 내가 양인데 돈의 글자가 음이면 요거는 양과 음이 합쳐졌기 때문에 안정적인 거라서 뭐다? 정이에요.
아까 끊임없이 내가 양음을 얘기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야가 양이면은 재성은 목극토에서 천간에 무와 뭐가 있을 것이다? 기가 있을 것인데 야는 양이고 야는 음이었기 때문에 양과 양이 만나면은 뭐다? 편. 그래서 요거는 편재. 양과 음이 만나면 뭐는, 뭐는? 정재라고 붙입니다. 옛날에는 정자가 붙는 것을 좋은 것으로 봤다. 이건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돈을 버는 것은 안정적인 자리에 있으니까 정자가 붙은 것은 전부 다 달달이 따박따박 따박 나오는 안정적이라서 월급. 와이프도 이거 정재는 남자한테 여자니까 아내거든요. 아내. 아내는 밥을 따박따박 주는 사람이지. 집에 맨날 앉아서 시간에 쳐다보는 사람이지. 안정적인 거. 그래서 정자가 붙은 것을 남자한테는 아내로 봅니다. 아내. 편자가 붙은 아들은 내가 맨날 가도 도망가니까 나 잡아봐라 하는 거는 그 편이라 그랬잖아요. 인. 선생님 바닷가에서 어떤 남녀가 손을 잡고 얌전하게 걸어가거나 멀뚱하게 걸어가는 것은 자가 도망가지 않을 거라는 전제가 있잖아. 맞나 이가? 그치. 내가 걸어가. 남편하고 같이 걸어가. 어떤, 어떤 사람이 걸어가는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걸어가고 앞뒤로 걸어가지만은 하나가 도망 안 가고 그냥 얌전하게 걸어가는 것은 야가 도망을 안 간다는 뜻 아이가. 그럼 그거는 마누라라고. 마누라. 왜 안 도망가노? 가는 합이 되어 있어서 안정이 돼서 그런 거고, 계속 나 잡아봐라 그러고 계속 뛰어가고 계속해서 따라가는 거는 편은 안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편은 나쁜 것으로 옛날에 봤지만 지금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발전 가능성이 많으니까 돈이 양이 적겠나 많겠나.
많지.
그래서 편재가 사업가의 돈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왜 편재는 사업가의 돈인가, 정재는 월급인가를 선생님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안정, 그 다음에 이거는 뭐고 끊임없는 변화. 그래서 요즘은 편자 붙는 것을 나쁘게 보는 게 아닙니다. 옛날에는 편자에 사기꾼의 돈 이름을 적어놨다면 그것은 시대적으로 맞지 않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들어오세요 선생님. 들어오세요. 네, 들어와서 기다려. 자, 그 다음에 이 제가 다시 한 글자를 생각하는데 이거 금 글자입니다. 토생금하죠. 이 금이라는 글자는 기본적으로 뭘 하느냐 하면은 토에서 금을 나왔기 때문에 돈이 다시 관으로, 관으로 간다. 관으로. 관으로 갔다는 건 뭐냐면은 이 돈을 가지고 내가 뭔가 뭐 하는 거고 선생님.
꼬라지를 꾸미는 거예요. 꾸미는 거. 그래서 왕관을 쓴다, 명함을 가진다. 내가 회사에 돈을 얼만큼 벌어주냐에 따라서 뭐가 다 생기도 생기. 명함이 생기고 직위가 생기겠죠. 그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가지고 멋지게 내 새로운 모습을 만드는 거. 아까 나무가 꽃을 이까지 피웠잖아요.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뭐고 결과물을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금기운은 결과물이에요. 결과물. 기, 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거는 명예. 명예. 그 다음에 남자한테는 뭐? 자식. 그래서 이 글자들은 내가 돈으로서 만들었는 결과물이 조금 더 발전한 단계는 맞긴 하지만 야는 나를 만다 금극목해서 돈을 쓰는 것으로 끝나면 괜찮은데 이것을 가지고 내가 세상 밖에 가서 새로운 명함을 가지게 되면 그 명함은 반드시 뭐가 된다? 나의 족쇄가 된다. 그래서 남자는 누구한테 발목이 잡히고 금극목, 그래서 자식입니다. 그래서 금 중에서 경금 있고 뭐가 있겠어요? 신금에 있어서 야는 양이고 야는 음이겠지, 그지? 양인 것은 앞에 붙여서 편, 관으로 얘기하고 음인 것은 양과 음이 합을 해서 안정이 되면은 정관으로 얘기합니다. 관의 글자들은 남녀 공이 뭐다? 명예, 직업 이런 것이고 남자한테는 나를 극하는 것은 누구다? 나의 여자가. 아까 목극토에서 여자, 여자였잖아, 그죠? 이 여자가 토생금에서 누군가를 낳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내 자식. 그래서 남자인 경우에 관은 금극목에서 나를 발목을 잡지. 남자는 자식한테 발목이 잡히고, 맞잖아. 여자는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었으면 그만인데 요걸 가지고 또 남자를 만들어 결혼하잖아요. 맞지? 그래서 요까지 하면은 내가 쓸 돈이 많은데 요게 남편으로 가버리면 결국 여자는 남편한테 발목이 잡힌다. 남자한테 발목이 잡힌다.
상관이에요?
예?
평가?
편관, 정관 다 똑같아요. 예. 그래서 관의 글자는, 관의 글자는 큰 흐름에서는 열매로 봐서 직장에서 명함 하고 남자들한테는 자식을 낳는 것이 그게 먹고 생리 마무리로 보거든. 어, 그래서 자식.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금이 다시 수를 내면은 이게 수생목에서 나를 다시 살리는 것으로 봐서 요걸 뭘로 얘기한다? 인성으로 봅니다. 인성은 나를 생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다? 엄마. 엄마는 엄마인데 양인 경우, 음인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인성 중에서 정인, 음양이 뭐고?
같은 거.
음양이 다르면은 정자를 붙이고 음양이 같으면은 편자를 붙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나를 한번 태어나게 해주재. 근데 지금 공부잖아. 공부는 끊임없이 나를 새롭게 태어나게 해준다. 그래서 오늘은 가셔서 뭘 하셔야 되냐면은 천간 지지를 섞지 말고 섞지 말고 지지까지 섞으면 선생님 미리 공부하신 쌤들은 좀 수월한데 아닌 쌤들은 헷갈려요. 그래서 이렇게 사주에 사주에 말이야. 이, 이 나, 나, 나를 기준으로 해서 집에 가셔서 나를 기준으로 해서 해서 뭐 한다? 요, 여기 있는 글자들 있잖아요. 첫 번째는 천간에 있는 글자만 연습을 하세요. 밑에까지 하면 헷갈려요. 천간에 있는 글자만 가지고 뭘 한다? 정재, 편인 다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게 잘 되면 지지를 다 써. 밑에다가 자축, 인묘, 진사오미 다 써서 내한테 뭐 있는 글자를 해서 이게 목인가 <clears throat> 이게 화인가 이게 금인가를 따져요. 그 다음에 요게 묘잖아요. 그럼 묘면은 뒤에 밑에 묘는 인 있고 묘가 두 개 있잖아요. 야는 양이고 야는 음이잖아요. 그럼 나는 음인데 야가 음이니까 목극토하니까 야는 편관이네. 옆에 쓰면 돼요. 절대 선생님 이렇게 쌤 이런 거 있잖아. 하, 쌤 내가 정말 모르겠다. 나 정말 해도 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안 써요. 이렇게 보고 있어. 아씨 뭐, 뭐 보긴 봤는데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이런 사람 일간은 아까도 말했는 것처럼 단계를 건너 뛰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요거를 가지고 뭐 한다? 글자를 다 쓰고 야가 금인지 수인지를 구별하고 야가 양인지 음인지를 구별해서 편자에 정자에 있어서 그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아까도 말한 것처럼 열 번 내가 알면은 정말 똑똑한 기고 보통 백 번 하면 돼요. 캐천세 모르는 책은 백 번 읽으면 다 된다고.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지 이 진도 나갈 때 배우는 그 기쁨이 생기는 것이, 이거 안 하고 선생님 나는 공부 안 하고 이게 해보겠다고 해서 하면 나중에 되면 신경질 막 나면서 안 온다고. 안 오거나 애 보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아깝잖아. 그지? 그래서 오늘은 가셔서 일단 내 기준 알죠? 내 거. 내가 뭐로 태어난지 알죠? 으로 자기가 뭘로 태어난지를 가지고 위에 글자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잘 되면 뭐 본다? 지지. 다음 시간까지 요거 연습해서 오세요. 됐습니까? 네, 됐어요.